서예 작품을 꾸미는 걸 하고 있는데요. 이번 영상은 이제 앞에 전서랑 예서 나가 이제 영상 만들었고요. 이번 영상은 호자 해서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자, 호자는 벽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. 그래서 옛날부터 글씨를 써서 작품화해서 집안에 장식도 되고 또 그런 벽사의 의미도 가지고 그런 의미로 이렇게 걸어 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사악함을 물리치는 게 벽사죠. 해서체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모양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런 지금 쓰고 있는 그런 모양은 아니에요. 옛날에는 호랑이 그림 많이 그려놨어요. 사업장에도 그려놓고, 자, 내가 우리 집안에, 우리 그 회사에, 아니면은 내가 운영하는 샵에 이런 사악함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벽사의 그런 의미로 장식을 했습니다. 이것도 이제 작품이니까 한 자짜리 작품이지만 여기다가 꼭 작가 이름이 있어야 돼요. 언제 누가 썼다는 게 꼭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도장이 없으면 또 가치가 없어요. 도장까지 있는 거를 꼭 확인하고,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나가면은 그 작가가 어떤 작가인가 이런 것까지 한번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뭐 우리 할아버지가 옛날에 글씨 썼는데 이런 거 말고요. <laughs> 이 사람이 그래도 사회적으로 인정하는 그런 작가인가 아닌가, 서예가가 아닌가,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호자 해서체 써봤습니다.